안녕하세요. 입시를 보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약술형 논술대학교는 이제 인서울의 거의 마지막 대학교라고 할 수 있는 삼육대입니다. 삼육대학교 이제 수시 전형은 이제 논술 전형, 그리고 학생부 교과의 학교장 추천, 그리고 학생부 종합의 이 세움 인재라고 하는 종합 전형, 크게 이제 세 가지 전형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 중에서 이제 오늘 우리가 좀 주목해서 볼 논술 전형은 전체적으로 127명 모집을 하고, 전형 방법이 이제 논술 70%에 교과가 30% 반영되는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학교들에 비해서 교과 반영 비율이 좀 높아요. 그리고 거기에 또 수능 최저도 있어요. 그래서 국, 영수, 탐구 한 과목 기준에서 한 개가 3등급 이내라고 하는 수능 최저까지, 어떻게 보면 논술, 교과, 최저 이 세 가지가 다 합쳐져 있는, 생각보다 난이도가 높다? 뭐 요렇게도 우리가 좀 볼 수 있겠죠. 접근성 자체가 일단은 셋 다 어느 정도가 되어 있어야 된다라고 보는 거니까. 다만 실질적 교과 반영 비율이 그렇게 높지 않다라고 하는 게 이제 가장 큰 뭐 특징 아니면 함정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 반영 비율은 논술이 훨씬 더 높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결국에는 삼육대 약술형 논술도 논술과 최저라고 하는 게 일정 이상 맞아떨어지면 합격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조금 더 쉬우실 겁니다. 이따가 저희가 입결 보면은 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지 알 수 있고, 교과 반영 방식은 졸업자까지 다 포함해서 3학년 1학기까지만 반영을 합니다. 그리고 국어, 영어, 수학, 그리고 탐구, 사회과학까지 요 주요 교과목만 교과 반영을 하고 있고요. 그 주요 교과목의 전과목 석차 등급, 그리고 진로 선택에선 최대 3과목까지 반영을 한다. 삼육대 약술형 논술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얘기를 해보면 전체적으로 총 15문제입니다. 근데 인문계열은 국어가 9문제, 수학이 6개, 자연계열은 국어가 6문제, 수학이 9문제로 각 문항은 10점에서 일단 150점이에요. 근데 기본 점수가 550점입니다. 왜냐면 논술이 70%고 교과가 30%라서 논술이 700점 만점으로 계산을 하고 교과가 300점 만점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1000점 계산을 하고 있어요. 일단은 총점 기준으로 하면 시험 보는 시간은 80분이고요. 답안의 형식은 노트 형식의 답안 작성 방식입니다. 출제 범위 보면은 화법과 작문, 문학, 독서, 문법 요 부분이 이제 국어는 출제 범위에 속하고, 수학은 수학 1, 2까지입니다. 평가 기준 뭐 내용 거의 동일하니까 요거 한번 참고해서 보시고, 삼육대 수시 입결 한번 보시면 조금 더 이해하시기가 쉬울 것 같아서 24 입결 평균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인문계열, 자연계열 좀 나눠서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 자, 인문계열 기준에서는 학교장 추천, 교과죠. 이게 최저 2합 7이에요. 요게 평균이 3.31이에요.
그리고 세움인재라고 하는 면접, 이게 면접 30%거든요. 근데 요게 3.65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삼육대가 인서울에는 거의 마지막 대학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학교들에 비해서도 교과 전형 컷이 조금 낮아요. 그래서 대개 이제 3등급대에서는 그래도 삼육대를 공략할 수 있다 얘기를 하는데, 자, 논술 전형에서 교과가 30%예요. 최저 한 개 3등급이 있지만, 자, 4.59입니다. 그러면 여태까지 우리가 평균 다 봤던 이 학교들이 뭐 교과 10% 반영되거나 논술 100% 하면 5등급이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보다는 아무래도 교과 반영 비율이 조금 있죠. 그래도 4.59. 그러면 소위 얘기하는 거의 4.6이죠. 꽤 갑자기 차이가 벌어지죠. 지금 면접형하고도 거의 한 등급 정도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최저가 있잖아요. 논술 전형 응시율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럼 이게 뭘 얘기하는 거냐면, 자, 삼육대는요, 일단 수능을 보고 그 이후에 논술이 있어요. 그러니까 수능을 내가 보고 가채점을 했을 때 한 개의 3등급이 안 나왔다. 그러면 당연히 논술을 보러 갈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논술 응시율이 100%가 나오지 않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논술 응시율, 그러니까 즉 여기에 있는 논술 응시율이라고 하는 게 뭘 의미하겠어요? 최저 충족률과 거의 유사성을 띠고 있는 의미예요. 그럼 대략적으로 이걸 봤을 때 추측을 했을 때 가채점한 학생들의 충족률이 어느 정도 되느냐? 예, 57.36이에요. 물론 거꾸로 수능을 너무 잘 봐서 이걸 안 본 친구들도 있겠죠. 그러니까 최소한의 기준을 봤을 때 그래도 충족률 기준하면은 60% 정도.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처음에 지원한 학생들 중에서 40%는 논술장에 들어가지 않는다. 이거를 우리가 어느 정도 좀 따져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 한 개 3이라고 하는 이 최저가 어떤 영향력을 끼치는지를 우리가 저 논술 전형의 응시율로 다시 한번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정말 한 개 3등급만 맞췄다. 그리고 내가 삼육대 진짜 논술장 들어갔다. 그리고 논술도 보세요. 15문제 중에서 10.52예요. 10개, 11개 맞췄다. 그러면 내 내신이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게 평균이잖아요. 5등급, 6등급에서도 붙을 수 있다. 그러니까 삼육대는 정말 실질적 5등급, 심하면 6등급도 붙을 수 있는, 4등급, 5등급, 6등급에게는 정말 찬스가 될 수 있는 전형일 수 있다. 자, 자연계열 한번 볼까요? 자연계열 쪽에서는 조금 더 관심을 가질 만한 학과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뭐 물리치료, 뭐 간호학과, 뭐 요런 인기학과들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다른 학교들에 비해서 이제 환경 디자인 원예 요런 것도 굉장히 삼육대에서 좀 인기학과고요. 예, 건축계열 학과도 5년제, 4년제를 다 갖추고 있는 몇 개 안 되는 학교 중 하나예요. 그러니까 요런 부분에서는 자연계열을 조금 더 이제 좀 관심 있게 보는 친구들이 있는데, 학교장 추천 기준하면 3.12입니다. 아무래도 인문계보다 조금 더 높아요. 세움인재랑 면접평도 3.36, 그죠? 그리고 논술 전형 기준에도 조금 높아요. 4.38.
하지만 면접형하고 논술하고만 기준을 잡으면, 그죠? 평균 1등급 정도 차이가 나요. 자, 여기에서의 논술 전형 응시율. 자, 말씀드렸죠? 충족률로 예측해 볼 수 있는 인원이 똑같습니다. 60.48이에요. 그러니까 최소한 40%는 일단 논술장을 안 간다. 걔가 시험을 매우 잘 봤다. 아니면 걔가 한 개 3등급을 못 맞췄다. 그런데 지금 이 이론으로만 따져보면요. 4등급대 학생들이 수능을 봐서 36대보다 더 잘 갈 수 있는 정시 성적을 받을 수 있다? 과연 그 프로테지가 얼마나 될까요? 그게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습니다. 제 개인적 생각에는. 그렇다라고 하면은 대부분이 결국 한 개 3을 못 맞춘다. 그러니까 4등급대에 있는 친구들 입장에서 한 개 3등급이 쉽지 않다. 어떤 과목을 선택하다. 그러니까 한 개 3등급 맞추고 동일하죠? 논술 전형에서 10개, 11개만 맞춰내면, 그죠? 5등급에서도 심하면 정말 6등급에서도 36대를 갈 수 있다라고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만큼 이 전형이 4등급대 학생들, 5등급대 학생들한테는 진짜 눈뽕 맞기 되게 좋은 전형일 수밖에 없다. 대신 그냥 눈뽕 맞지 말고 정말 열심히 공부해서, 국어하고 수학입니다. 국어, 수학 공부 진짜 열심히 해서 진짜 4등급에서도 5등급에서도 진짜 인서울을 꼭 가자. 입시를 보다 오늘 삼육대 편이었습니다. 내신 3에서 5등급, 심하면 6등급대에 있는 학생 여러분들, 우리 모두 인서울 갈 수 있습니다. 뭘 통해서? 지금 보고 계시는 약술형 논술이라고 하는 시험을 통해서 충분히 도전할 수 있으니까, 자, 지금부터라도 최소한 수능 특강, 국어, 수학 공부 바로 시작하세요. 다음 시간에는 한국외대 글로벌 캠퍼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